믿어지지 않는 일이 벌어지면 이게 꿈이야 생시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정말 현실에서 일어난 것이 믿어지지 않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 같은 일이 종종 벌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7절 말씀을 보십시오. 37절에 보면 주인이 자기에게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잠을 자지 않고 기다리는 종을 보면, 다시 말해서 주인이 자기를 맞이하기 위해서 띠를 띠고 그리고 등불을 들고 준비하는 종이 있으면 그 종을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그 종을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을 자리에 앉히고 그리고 나와 수종든다 그랬습니다. 누구에게 수종드는 거예요? 종에게 수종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은 이런 거예요. 지금 종이, 주인이 어디를 갔냐면 혼인집에 갔어요. 혼인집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혼인은 햇볕이 쨍쨍 내려지는 때 하는 게 아니라 해가 진 다음에 저녁이에요. 그래서 해가 진 저녁에 시작해서 피로연을 밤 깊도록 이렇게 피로연을 하고 하는데, 그 피로연 잔치를 끝낸 그 주인이 그제서야 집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밤 늦게 되는데 그때까지 자지 않고 주인을 기다리기 위해서 띠를 띠고 등불을 들고 있다가 주인이 문을 두드릴 때 예 주인님 하고 문을 열어주면, 그런 종이 있으면 주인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을 자리에 앉히고 그 종에게 수종드리라 그랬습니다. 이건 세상에서는 있는 일이 아니에요. 누가 그럽니까? 종이 주인을 맞이하여서 문을 열어주는 것은 당연하죠. 성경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종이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여기에 무슨 상급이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주님은 그 반대의 말씀을 하셨어요. 37절에 보니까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무슨 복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그랬습니다.
38절 말씀에 예수님이 첨가하여 말씀을 더하셨습니다. 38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주인이 혹 2경에나 3경에 이르러도 종들이 그와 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도다. 여기서 여러분 2경, 3경 이거는 어떤 때냐면 밤 12시간을 넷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6시부터 9시, 9시부터 12시, 12시부터 3시, 3시부터 6시. 2경과 3경은 그 중간에 있는 9시부터 3시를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3시 정도가 됐는데도 종이 안 자. 그리고 주인을 기다려. 그러면 그 주인이 밤 2시, 3시까지 안 자고 기다리는 걸 보면 가끔가다 제가 늦게 퇴근할 때 우리 부교역자들이 퇴근 안 하고 기다려요. 그럼 얼마나 미안하고 한편으로 얼마나 고마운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 종은 참으로 복된 보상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39절의 말씀에서는 이 내용과 연관성이 없는 말씀을 주님이 하십니다. 도둑과 집주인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을 집주인이 알면 그리고 준비하면 도둑은 그 집을 결코 뚫지 못하리라. 오늘날 말로 얘기하면 그 집이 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인이 도둑이 언제 올지를 알고 준비하고 있으면 그 집은 털리지 않는다. 앞에 있는 깨어 있어서 주인을 맞이하는 종의 자세와 준비하고 도둑을 막는 주인의 이야기는 아무런 관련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관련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주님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떤 자세로 이 세상에 살아야 되고 어떤 자세로 주님을 기다려야 되는지를 교훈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어떤 종이 되어야 되는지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깨어있는 종이 되어야 됩니다. 깨어있는 종이. 여러분, 오늘 깨어있는다는 말이 나오죠? 깨어있는다는 말은 잠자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깨어있는다, 이 말은 잔다의 반대말인데 성경을 보면 깨어있는다는 말은 단순히 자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깨어 있는다는 것은 근본적인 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오늘 비유에서 깨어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단순히 잠을 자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주인이 돌아올 때 등불을 켜고 주인을 맞이하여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자는 것과 같이 신앙생활을 합니다. 다 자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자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에 가서 술 먹거나 세상에 나가서 방탕하게 살거나 세상의 쾌락을 즐기면서 흥청망청 살지 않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교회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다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근본적인 목적을 잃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의지해서 말하자면 잠을 자지 않고는 있되 집안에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집안에 다른 일을 하느라고 주인이 오는 걸 몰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일을 합니다. 그런데 왜 그 일을 하는지, 이 주의 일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리고 일을 합니다. 일은 하는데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일을 하는데 왜 일을 해야 되는지 근본적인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는 주인을 기다리기 위해서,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잠을 자지 않는 것이고, 등불을 켜고 띠를 띄는데 어떤 사람은 띠 띠고 아, 나 멋있지, 띠 띠고 패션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주님이 오신 줄을 몰라. 어떤 사람은 등불을 켜고 도는데 불놀이야 하느라고 주님 오는 줄 몰라. 이건 깨어있지만, 잠을 자지 않지만 깨어있는 건 아니죠. 깨어있는 건 근본적인 목적을 잃지 않는 겁니다. 근본적인 목적을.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속상한 일도 있고 기분 상하는 일도 있고 의견이 대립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느냐. 우리 같이 우리 자신에게 얘기합시다. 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가? 이걸 잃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내가 이 일을 왜 하고 있는가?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 문 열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직분자 여러분, 우리가 목적을 잃지 않고 깨어서 주님을 영접하는 복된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준비하는 종이 되어야 됩니다. 준비하는 종이. 예수님은 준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만일 주인이 어느 때 도둑이 올 줄 안다면, 그리고 준비한다면 도둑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깨어있는 것과 준비하는 것은 연관이 있습니다. 깨어있는 사람이 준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준비하느냐? 주님 오실 거, 결산할 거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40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준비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준비는. 일을 하다 보니까 준비의 중요성을 새삼 재삼 느끼게 되더라고요. 준비가 중요하다. 요셉은 7년 풍년 때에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7년 흉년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 준비가 남들은 어려움을 당할 때 바로의 재산을 증식시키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어요. 준비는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오늘 우리 보고. 그런데 누가 준비할 수 있느냐? 깨어 있어서 그 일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준비할 수 있습니다. 관심을 갖는 사람이. 흔히 하는 말로 마음은 콩밭에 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결코 준비할 수 없습니다. 항상 그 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관심을 갖는 사람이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교회 일뿐만 아니라 세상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심을 갖고 깨어 있는 사람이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발명품들이 많은데 그 발명품들은 우연히 발견된 것도 있지만 90% 이상이 관심을 가지고 늘 바라보는 사람들에 의해서 발명품들이 발명이 됩니다. 여러분, 수술할 때 마취제를 쓰잖아요. 근데 이 마취제가 그냥 나온 게 아니잖아요. 어떤 기독교 외과 의사가 수술하는데 200년 전까지는 사람 수술할 때 마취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취 안 하고 수술을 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마취를 안 하고 살을 째고 마취를 안 하고 배를 가르는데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그런데 이 의사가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창세기를 읽는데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다는 말씀을 읽고, 아, 사람을 잠들게 할 수, 잠깐 죽는 것이 아니라 잠들게 할 수도 있겠구나. 그 힌트를 얻어서 자기가 수술하는 그 수술 그 분야에 마취제를 발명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관심이 있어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어야 준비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년 대흉년을 준비한 그 가운데 준비한 풍년 가운데 준비한 요셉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듯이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주의 일에 힘써 준비할 수 있는 우리 직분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지혜롭고 진실한 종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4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 즉 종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깨어있는 종, 준비하는 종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후에 주님이 하신 말씀은 진실하고 지혜 있는 종이었어요. 지혜 있는 종은 어떤 종이냐? 잘못 판단하지 않는 종입니다. 오판하지 않는 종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 가운데 보면 어리석은 종이 나옵니다. 45절, 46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만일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않는 자의 벌에 처하리니. 아멘. 이 종이 벌을 받은 것은 어리석은 판단 때문입니다. 주인이 더디 오리라. 이 판단이, 이 어리석음이, 이 어리석은 판단이 이 종을 종답지 않고 주인 행세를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집 종들을 마구 때리고, 그리고 주인 행세하고 먹고 마시고 술 취하는 삶을 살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백성이 지혜로운 종이 되는 겁니다.
시편 18편 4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자에 받는 축복을 말씀하셨는데 시편 18편 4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그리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지혜 없는 사람이 다퉈요. 일하다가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풀어가요. 근데 지혜 없는 사람은 날마다 다퉈요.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져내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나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가슴 뛰는 말이에요. 이게 정말 얼마나 가슴 뛰는 말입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긴다는 거예요. 누가? 지혜로운 사람을. 하나님이 지혜로운 사람에게 알지 못하는 백성이 섬기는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로운 직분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로운 직분자. 무엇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지, 무엇을 붙들어야 될지, 무엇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지를 우리가 옳게 판단하는 지혜로운 직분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직분자들은 진실한 종이 되어야 됩니다. 진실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성실하다, 거짓되지 아니하다, 신실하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42절에 보면은 그 의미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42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여기 진실하다는 말은 자기가 맡은 주인의 종들을 주인을 대신하여 성실하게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입니다. 주인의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이 진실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진실한 종은 뭐냐면, 오늘 직분자들이 여기 우리 같이 헌신예배를 드리는데 내 일로 생각하지 않고 주인이 내게 맡겨주신 일로 생각하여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이 진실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내가 하는 것처럼, 내가 나눠주는 것처럼, 양식 내가 나눈 것 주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주인이 맡기신 일을 주인이 하는 것처럼, 내가 하지만 주인이 하시는 것처럼 성실하게 진실하게 그렇게 감당하는 것이 진실한 종이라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진실하게 감당한다는 것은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셔서 이 직분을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감당해야죠. 이까짓 것 이렇게 하찮은 건 내가 교회에서 맡아서 하네, 이게 아니죠. 나에게 이 주님이 하실 일을 맡겨주신다고 하는 이 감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진실함으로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정말 작은 거, 교회에 아무도 안 보는 상황에서 아침에 나와서 교회를 쓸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값진 일이라는 생각을 갖고 진실하게 감사함으로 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시는 게 보이죠. 진실하게 감당한다는 두 번째 의미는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일을 하되 자기 능력으로 하는 것이고 자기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이권사의 그 임원의 수련회를 했어요. 그래서 이권사 임원들과 안성에 있는 사랑의 교회 수양관에 가서 1박 2일 임원 수련회를 하는데 갔어요. 그래서 가서 임원 수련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사업계획 다 세웠다고 해가지고 사업계획 다 세운 줄 알고 그냥 이렇게 가서 얼마 안 걸릴 줄 알았는데 11시까지 회의를 했어요. 11시까지 막 교회를 위해서 지혜를 짜고 마음을 내놓고 서로 그래서 같이 얘기하고 하는데 정말 11시까지 시간이 훌쩍 가더라고요. 문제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이 발견되고 그렇게 했는데 임원들이 가서 수련회를 했어요. 아침이 됐네요. 그래서 아침을 거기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하자고, 그래서 시간이 7시 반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침 식사를 다 하자고 그랬는데 한 분이 안 보여. 그래서 왜 식사를 안 하나 해가지고 왜 안 내려오시고 왜 안 온답니까? 그랬더니 식사를 그 전날부터 한 사람은 빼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 안 오지? 그래서 아침에 가서 식사 자리가 안 오셔서 몸이 안 좋은가 혹은 피곤해서 그런가 그랬더니 회장님이 금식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금식을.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아침 금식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내가 그 얘기를 듣고 마음에 참 생각되는 게 많더라고.
직분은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내 생각, 내 재주, 내 능력, 내 수완 가지고 직분 감당하면 거기에는 탈이 나요. 만나에 벌레 생기고 악취 풍기듯이 내 자랑하고 내 능력 갖고 내 힘 가지고 내 재주 갖고 밀어붙이면 하나님의 일은 냄새나고 썩고 악취가 풍겨요. 그런데 믿음으로 감당하면, 감사함으로 감당하면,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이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다고 생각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믿음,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청지기가 지혜롭고 진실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는 청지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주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그때 필요한 자세가 진실함이에요. 진실함. 여러분, 진실한 거를 우리가 보면은 마음의 감동이 있잖아요. 마음의 감동이. 진실하구나. 진짜 믿음으로 감당하구나. 여러분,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인이 돌아올 때에 그때까지 자지 않고 띠를 띠고 등불을 들고 기다리다가 두드릴 때 문을 열어주면 그 사람은 복이 있는데, 주인이 띠 띠고 그 사람을 자리에 앉히고 그 사람에게 수종 들어서 그 사람을 섬긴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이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오죽하면, 주님이 오죽하면 만약에 이렇게 신실하고 진실하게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업어주마, 그 말이에요. 내가 이 사람 업어주마. 이 사람 업어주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다 말다가 아니에요. 진실하다는 얘기는 하다 말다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주를 위해서 하겠다고 하다가 이거 틀리고 저거 틀리고 이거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저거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다 말아요. 그런데 진실한 청지기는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주인이 올 때까지 변치 않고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진실한 거예요. 그때 이런 실망이 너한테 있었고 저런 실망이 너한테 있었지. 그렇지만 네가 변치 않고 끝까지 기다렸지. 이리 앉아라. 주님이 띠뛰고 그 사람 수종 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는 평신도들을 많이 이렇게 세워야 된다. 교회는 평신도들을 훈련시켜야 된다. 평신도들 많이 해야 된다. 저는 거기에 동의해요. 그러나 평신도가 주인이 아니라 평신도가 예수님 대신해서 왕이 돼서는 안 돼요. 우린 다 종이에요.
믿음으로 종이 되어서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 교회는 오직 주님이 왕 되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 교회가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잘 감당하고 나는 너는 모른다, 이렇게 주님한테 얘기 들어서는 안 돼요. 수고하고 애썼는데 첫째는 깨어있고 준비하여서 진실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님 오실 때까지 변치 않고 끝까지 일을 감당해서 주님 오실 때 문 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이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재주가 많고 우리에게 주신 지혜가 많고 우리에게 주신 경험이 많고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어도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 뜻을 헤아리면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끊어지지 않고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우신 귀한 종들 위해 함께 하셔서 정말 주님 오실 때에 문 열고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맞이할 수 있는 깨어있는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정말 업어주시고 섬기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